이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없이 아프리카 해역에 파병됐다 집단 감염된 청해부대원 전원이 오늘 저녁 수송기로 귀국했습니다. 해외 작전부대가 감염증으로 전원 후송된 것은 칠십삼 년 국군 역사상 처음인데요. 잠복기 등에 따라 확진자가 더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지만 군과 방역당국 모두 책임을 회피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첫 소식 갈태웅 기자입니다.
활주로에 착륙하는 수송기. 출입구가 열리고 전투복 차림의 장병들이 내려섭니다. 승조원 삼백일 명 중 팔십이 퍼센트인 이백사십칠 명이 코로나십구에 걸린 청해 부대원들입니다. 귀국과 동시에 전원 군 병원과 생활치료센터 네 곳으로 이동해 피씨알 검사를 받았습니다. 음성으로 판정되면 진해해군시설로, 양성일 경우 치료에 본격 들어가게 됩니다. 문무대왕함은 현지에 파견된 대체병력이 앞으로 오십 일간 부산으로 이끌고 올 예정입니다. 해외 작전부대가 감염증으로 전원 철수한 건 창군 이래 처음입니다. 때문에 그간 무대책으로 일관한 군 수뇌부 책임론도 불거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청해부대의 백신 공백 우려는 올 초부터 제기됐습니다.
주한미군과의 차이는 둘째치더라도 당장 다음 달 청해부대 후속부대는 백신 접종을 받지 못한 채 육 개월 파병에 나서야 합니다.
그럼에도 군은 방역당국 협의 결과 백신 공수가 어려웠다는 주장만 반복합니다. 장거리의 콜드체인 유지는 물론 군함 내 보관도 어렵다는 것입니다. 배 위에서 백신을 맞다가 이상 반응 시 대처에 한계가 있다는 판단도 내놨습니다. 방역당국의 말은 다릅니다. 해외로 나가는 장병 접종만 논의됐을 뿐 백신 공수는 거론되지 않았다고 반박했습니다.
백신의 해외 반출과 같은 구체적인 세부적인 논의나 협의까지는 진행되지 않은 상황이었다는 점을 말씀드린 것이, 어, 드린 것이라고 어, 볼 수 있습니다.
초유의 전투력 손실을 초래한 청해부대 집단 감염 사태, 누구도 책임지지 않고 있습니다. OBS 뉴스 갈태웅입니다.
질병으로 인한 파병부대 전원 귀국이라는 초유의 사태에 대해 문재인 대통령은 안이하게 대처했다는 비판을 겸허히 받아들인다며 몸을 낮췄습니다. 서욱 국방부 장관도 책임을 통감한다며 사과했습니다. 이어서 배해수 기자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청해부대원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 사태와 관련해 대응에 문제가 있었다는 점을 인정했습니다.
신속하게 군 수송기를 보내 전원 귀국 조치하는 등 우리 군이 나름대로 대응했지만 국민의 눈에는 부족하고 안이하게 대처했다는 지적을 면하기 어렵습니다.
비판을 겸허하게 받아들인다며 부대원들의 치료에 만전을 기하고 다른 해외 파병 군부대까지 다시 한번 살피라고 주문했습니다. 또 이번 기회에 우리 공관 주재원 등 백신 접종 사각지대에 놓인 국민들의 안전 대책도 함께 강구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장병들의 건강을 돌보지 못한 책임론에 휩싸인 군 수뇌부는 대국민 사과문을 발표하며 머리를 숙였습니다.
보다 세심하게 챙기지 못해 다수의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발생한 것에 대해 국방부 장관으로서 무거운 책임을 통감하며 깊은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동안 장병들의 백신 접종을 적극 추진해왔지만 청해 부대원들에 대한 접종 노력에는 부족함이 있었다고 시인했습니다. 이에 따라 해외 파병부대 방역대책의 문제점을 살펴보고 제반 대책을 철저하게 보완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서 장관의 이번 사과는 지난 십오일 청해부대에서 최초 확진자가 나온 뒤 닷새 만입니다. 국방부는 그동안 파병부대 백신 접종과 관련해 방역당국과 상반된 주장을 펼쳐 서로 책임을 떠넘기려 한다는 비판이 제기돼 왔습니다. OBS 뉴스 배해수입니다.